삼룡이도 오빠도 좀 만지게 하자. 왜 오빠는 못 만지게 하나? 응? 응, 그래 이뻐. 에이, 이런 것 좀 하지 마. 새해에는 이런 것 좀 하지 마. 에이. <laughs> 아이고 좋아 장미야. 아이고 좋아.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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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미, 우리 자미 자미, 우리 자미 자미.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세상에 우리 써니, 우리 써니, 우리 써니. 안녕아, 얼른 와. 동백아. <laughs> 또 나무 하나 물었어 또. 동백아 얼른 들어와. 그렇지. 장미야. 휴, 저놈 새끼. 미야. 응? 나무를 다 씹어놨어. 이 말괄량이. 아야, 아야쿵.
잘 갔다 왔어. 어리광 부려. 너 또 어리광 부려. 어? 네 손은 뭐야? 응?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누나도 삼룡이 좋아해. 장미야, 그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건 뜯는 거 아니라고. 하지마. 언니가 거울놀이 해줄게. 위, 위 해줄게, 언니가. 언니가 해줄게. 위 하는 거 언니가 해줄게. 응, 줘봐. 언니 줘봐. 돼지귀랑 바꿔. 어. <laughs> 야, 돼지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응, 돼지귀랑 바꿔. 돼지귀. 삼룡이. 삼룡이도 줄게, 돼지귀. 이 거울도 먼저 뺏고. 응, 삼룡이도 줄게. 삼룡이 돼지귀. 장미. 에이, 아침부터 어쩌다 돼지귀. 어쩌다 모닝 돼지귀. <laughs> 바보 새끼들. 에이, 바보 새끼들. 야, 형이 운동 간다. 용아. 어. <laughs>
가자.
뚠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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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땡. 아, 빨리 와. 언니 보고 또 안 가지.
<laughs> 양이 가.
일로 와, 빨리 와. 뚠땡 뚠땡.
따뜻하게 우유 먹자. 산타, 니 우유 먹어봤나? 응? 산타야, 니 우유 먹어봤나? 따뜻하다. 아유, 산타 잘 먹네. 아이고, 우유를 꿀떡같이 드셨어요. 이제 밥 먹어요. 아유, 우리 장미 얌전히 기다리는 것 봐. 그지? 아유, 착해. 영양제 솔솔솔솔. 아, 영양제 솔솔솔솔. 아, 삼용아 맛있겠다. 그치, 용아? 오, 이렇게 추운 날일수록 뱃속에 든든해야 해요. 글쎄. 우리 용이도. 우리 용이도. 아, 가자, 가자. 오시오시. 오시오시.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신바야! 신바야! 응? 배불러?
우리 잠이 배불러고 편하네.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츄르 먹자. 집에 가서 츄르 먹자. 네.